정부가 재개발, 재건축의 규제를 많이 하면서 최근에 도심 고밀도 복합개발에 대해서 좀 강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도심 고밀도 복합개발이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우리 사회에 필요한 것인가? 왜 필요한가? 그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시월 달에 국토부에서 뉴스가 나왔고 또 바로 얼마 전에 십이월 이십육일 날 서울시장이 고밀도 복합개발에 대해서 뉴스가 나왔습니다. 어, 곳곳에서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국토부는 뭐라 그랬냐면 이 필지 이상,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중대형의 필지를 구입해서 예전처럼 도심의 어떤 그 주택만 그 보급한 게 아니라 주민들이 필요한 생활 편의시설을 다 함께 복합 고밀도 개발을 하겠다라는 내용이고요. 어, 그리고 박원순 서울시장의 얘기는 어, 그런 버스 차고지라든가 유휴지, 그다음에 철도 차고지, 노후 공공시설, 저이용 공공부지 같은 그런 유휴부지를 이용해서 복합 고밀도 복합 개발을 하겠다라는 뉴스들을 언론에 계속 흘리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들이 왜 자꾸 이렇게 언론에서 이런 복합 고밀도 개발을 해야만 하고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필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도심에 부족한 주택을 공급하는 방법은 우리가 다 알고, 알다시피 일 기, 이 기, 삼 기 신도시처럼 신도시에 지으면 간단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어디에 살고 싶어 합니까? 대부분 서울 도심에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럼 도심에 살고자 하기 때문에 오래된 지역들에 대한 그곳에 있는 것들에 대한 어떤 빌딩이나 주택들이나 가구들이나 이런 것들을 재개발, 재건축해야 되는 거죠. 하지만 정부는 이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대단히 규제를 하고 있고 약간 거기에 대해서 대단히 좀 굉장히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죠. 아, 그래서 이 정부는 왜 그럼 이렇게 자꾸 재개발, 재건축을 규제를 하는 것일까요? 그들의 시각의 문제입니다. 왜 그러느냐? 재개발, 재건축을 바라보는 정부나 서울시의 시각은 이곳의 조합원이나 투자자들이 어떻게 보면 그들의 잔치다, 이익 창출하는 수단으로 본다. 특히나 젠트리피케이션, 원주민들이 쫓겨나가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우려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규제의 일변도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나 정부에서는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어떤 대안으로서 도시재생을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려 일 년간 일 년마다 십조 원씩 오 년 동안 오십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막대한 예산을 작년 국회에서 예결안이 통과가 됐습니다. 오십조 원을 오 년 동안 쓰겠다는 겁니다. 근데 재생사업을 보시면 들여다보면 작년 국감 때도 문제가 됐었죠. 도대체 쓰러져가는 집에 지붕을 낡은 지부, 지붕을 개, 어, 그 개량해주고 또 벽에다가 페인트 칠해주고 대문 페인트를 칠해주고 골목길 정비해주고 가로수 달아주고 이게 과연 큰 효과가 있느냐. 주민들조차도 이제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낡은 주택은 그대로 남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 사업을 좀 더 개혁해서 좀 더 나아지게 하겠다고 서울시나 정부는 지금 계속 주장을 해오고 있습니다. 재건축 재개발에 대한 정부의 부정적인 이런 태도는 언제까지 계속될까요?
아시다시피 용산 상가가 이미 건물 붕괴됐죠. 그리고 우리 저 고향에 어디였죠? 백석역에 온수천이 터지고요. 또 어디 도시에서는 가스관이 터져나가고요. 그에 대한 해결책이 뭘까요? 해결책은 딱 두 가지입니다. 바로 재개발, 재건축을 오히려 풀어주던가 아니면 마지막 해결책 하나는 바로 도심 내 고밀도 복합개발일 겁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가지 카드 중에 하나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생각한다면 남아있는 건 뭡니까? 바로 도심 내 고밀도 복합개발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언론, 언론에서 이런 언론 플레이도 되는 거고 잠깐만 이런 뉴스들이 자꾸 보도 뉴스의 자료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서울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그런 슈퍼스타 도시들, 슈퍼스타 시티라고 그러죠. 뭐 미국의 뉴욕 맨하탄이라든가 프랑스의 파리라든가 일본의 도쿄라든가 홍콩, 싱가포르 이런 도시들은 어떨까요? 저희하고 대단히 유사하고 똑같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한 발 앞서 그들에게 맞는 해결책으로 바로 도심 복합 고밀도 개발에 대해서 지금 해오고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러느냐? 똑같습니다. 저희하고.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부족한 거죠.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해결책은 바로 뭐다? 말씀드린 대로 고밀도 복합 개발을 통해서 일자리도 창출하고 임대주택이라든가 주택 문제도 해결하고 따라서 그 안에 사람들이 좀 더 쾌적하게 살면서 문화시설이나 상업시설을 다 이용해서 결국 도시 경쟁력을 창출해서 슈퍼스타 시티로, 예, 결국 슈퍼스타의 도시 같은 곳으로 계속 발전해 나간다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계속 주저주저 하면서 이렇게 미뤄지고 있는 것입니다. 보시면은 예, 그런 여러 가지 배치 사례에서 허드슨 야드 프로젝트도 마찬가지죠. 국제 업무단지처럼 이런 철도 기지를 갖다가 이렇게 바꿔놓고 또 어, 이번에 우리 박원순 서울시장이 프랑스의 리브고슈 프로젝트를 보고 와서 아, 서울역을 저렇게 지상화시켜서 공원화시키고 지하화시켜서 철도를 다 밑으로 용산역까지 가게 만들고 바로 여기입니다. 프랑스 리브고슈 프로젝트를 보고 와서 여기에 대해서 그렇게 하겠다는 확고한 결심을 가지게 된 겁니다. 또 어디 있습니까? 우리 저기 일본 롯본기 같은 경우는 우리 종로, 세운상가 이런 곳입니다. 이런 롯본기 힐스를 보시는 바와 같이 대단히 세련되고 도시 생활을 정말 도시에 활력을 주는 공간으로 새롭게 창출되는 거죠. 이곳에 주거, 일자리 모든 게 창출되고 문화시설, 상업시설, 또 지하철까지 연결시켜서 쾌적하게 살 수 있게끔 말 그대로 도시가 다시 살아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바로 이런 점을 염두에 두고 도심 복합개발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세계 그 많은 도시 중에 예, 정말 가장 인구 밀, 인구가 밀집되어 있는 곳 바로 우리 서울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우리 서울에는, 서울 도심에는 고밀도 복합개발이 가장 필요하다. 따라서 향후에 고밀도 복합개발은 우리 서울의 숙명적인, 안 할래 안 할 수 없는 숙명적인 과제라는 것을 여러분한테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재개발, 재건축만이 답이 아닙니다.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카드는, 비장의 카드는 바로 도심 복합, 고밀도 복합개발입니다. 올리는 거죠. 예, 그러려면 잘 보세요. 서울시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서울역, 용산, 신당동, 뭐 몇 군데 없어요. 그런 곳은 다 어떻습니까? 노선들이 두 개, 세 개, 서울역 같은 경우는 열두 개가 모여지는 거고요. 그러니까 뭔가 복합되고 밀집되는 그곳에 결국은 고밀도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지역에 어떻게 다 수요가 많은 곳, 그런 곳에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될지 그 물건들에 대해서는 상세히 한번 파헤치는 시간은 예, 세미나 때 여러분과 함께 직접 어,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호주 오픈 테니스 대회에서 예, 일본의 오사카 선수가 여자 우승을 했더라고요. 엄청난 준비와 엄청난 그 시련을 겨, 어, 견뎌내고 그 준비 과정을 통해서 일 등의 자리까지 서게 됐던 것 같습니다. 부동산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평소에 이렇게 관심을 갖고 들여다보시다면 어느 지역이 어느 순간 어느 타이밍에 들어갈 아, 될지를 여러분이 아시게 될 겁니다. 영이 아니라 이, 삼, 십, 두 배, 세 배, 열 배 이상의 성공 투자가 될 수 있도록 항상 여러분께서 성공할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 곁에 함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